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입니다. 이번 시간은 가수 겸 배우 김세정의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김세정이 뮤지컬 레드북 첫 공연을 성공적으로 마쳤다고 합니다. 김세정은 지난 6일 홍익대 대학로 아트센터 대극장에서 열린 뮤지컬 레드북 프리뷰 첫 무대에 올라 안정적인 가창력과 찰떡같은 캐릭터 소화력으로 관객들을 사로잡으며 뜨거운 환호를 받았습니다. 뮤지컬 레드북은 지독하게 보수적이었던 시대, 진정으로 자유로웠던 여인의 새빨간 꿈과 사랑 이야기를 담고 있는 작품으로 숙녀보다 나로 살고 싶은 여자 안나와 오직 신사로 사는 법밖에 모르는 남자 브라운을 통해 이해와 존중의 가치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현실의 고단함을 발칙한 상상으로 견디고 미래를 꿈꾸는 진취적인 여성 안나 역을 맡은 김세정은 안정적인 가창력과 연기력으로 사랑스럽고 당당한 안나의 매력을 완벽하게 그려내며 관객들의 기립박수를 받았습니다. 특히 김세정 특유의 따뜻하고 사랑스러운 음색과 섬세한 감정 연기가 극을 압도하면서 김세정만의 안나를 탄생시켰는데요. 첫 공연부터 뜨거운 환호를 받은 김세정은 지난해 열린 6.25전쟁 70주년 육군 창작 뮤지컬 귀환 이후 약 1년 만에 레드북을 통해 두 번째 뮤지컬 무대에 올랐습니다. 뮤지컬 배우로서 보다 성장한 모습을 보여줄 배우로서의 김세정의 모습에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프리뷰 공연을 관람한 관객들은 레드북은 역시 레드북이다. 3년의 기다림이 다 충족되었다. 유쾌 발랄한 공연에 지루할 틈이 없었다. 스토리, 넘버, 배우들의 열정까지 완벽했다. 라며 공연 소감을 전하며 웰메이드 창작 뮤지컬의 귀환을 반겼습니다. 김세정을 비롯한 배우들 역시 프리뷰 내내 자리를 꽉 채워준 관객분들을 보니 긴장이 됐지만 기쁜 마음으로 프리뷰 무대에 오를 수 있었다. 밝고 사랑스러운 작품에 참여하고 있어 연습도 즐거웠는데 관객분들 역시 공연 즐겁게 보시고 행복해지셨으면 좋겠다 라고 전했습니다. 한편 김세정이 출연 중인 뮤지컬 레드북은 오는 8월 22일까지 홍익대 대학로 아트센터 대극장에서 공연이 진행될 예정이니 이 점 참고 바랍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두 번째 소식입니다. 김세정이 화보로 색다른 매력을 선보였습니다. 뮤지컬 레드북에서 안나 역을 맡은 김세정이 공연문화매거진 시어터플러스 6월호 화보를 공개하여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공개된 화보에서 김세정은 차분한 아이보리색 슈트와 실버 주얼리 스타일링으로 세련된 비주얼을 자랑했는데요. 또한 강렬한 레드색 배경은 김세정이 연기한 용감한 안나의 모습과 김세정 특유의 사랑스러움을 강조해 독보적인 아우라를 이끌어냈습니다. 한편 김세정의 사랑스러운 모습이 담긴 화보와 인터뷰는 시어터플러스 6월호를 통해 만나볼 수 있으니 이 점 참고 바랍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김세정이 미모의 근황을 공개했습니다. 김세정은 지난 7일 자신의 SNS에 광고 촬영하러 왔다 라는 글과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을 게재했습니다. 공개된 사진 속 김세정은 일명 똥머리와 카키 브라운 셋업 슈트로 스타일링한 모습을 보였는데요. 작은 얼굴과 또렷한 이목구비, 사랑스러운 미모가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사진을 접한 팬들은 미모 천재, 너무 예쁘다, 열일 응원해 등 뜨거운 반응들을 보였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가수 겸 배우 김세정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께서 응원하시는 김세정의 소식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돌곰별곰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